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라디오입니다. 오늘은 리플 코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시작 전 우리 코알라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코인에 대한 많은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고 자유로운 소통 가능하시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통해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리플은 글로벌 송금을 위한 블록체인 프로토콜 겸 디지털 자산입니다. 전세계 금융기관들이 리플 네트워크 하에서 글로벌 송금 요청 시 이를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또한 금융기관의 엑스래피드, 엑스커런트, 엑스비아 등의 송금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글로벌 금융기관과 국내 일 금융권 은행들이 현재 리플의 고객사로 있습니다. 향후 리플은 은행, 결제 서비스 업체, 디지털 자산 거래소 등의 금융 시스템을 리플 네트워크 생태계 하에 두며 결제 시장 내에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리플 코인 차트 보시면 전일 대비해서 사 퍼센트 정도 상승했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시간 관계상 빠르게 정보 전달해드리는 데는 한계가 있어 리플 코인에 대한 자세한 진입 시점이나 대응 방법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종목 추천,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고요. 차트 보는 법이나 코인에 관련한 모든 정보를 유료 전환 없이 무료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 영상 본문 하단 링크 통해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